안녕하세요. 일학교 목사입니다. 요셉의 두 아들을 양자로 삼은 야곱은 그들을 축복합니다. 창세기 사십팔 장 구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야곱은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하기 위해 자신에게 가까이 오라 말합니다. 요셉이 두 아들을 이끌어 갑니다. 다시는 요셉을 볼 수 없을 것이라 여겼던 야곱인데 요셉의 아들들까지 보고 축복할 수 있으니 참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야곱입니다. 요셉은 둘째인 에브라임을 야곱의 왼손 앞에, 첫째인 므낫세를 야곱의 오른손 앞에 세웁니다. 요셉은 장자 므낫세가 복과 능력을 상징하는 오른손으로 축복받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야곱이 팔을 엇바꾸어 오른손을 둘째인 에브라임 머리에, 왼손을 첫째인 므낫세 머리 위에 얹습니다. 팔을 엇바꾸어 므낫세와 에브라임에게 축복하는 야곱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둘에게 복을 주셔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불려지게 해달라 합니다. 즉, 요셉의 두 아들에게 지난 시간에 나눈 것처럼 장자의 권리로서 받을 복을 빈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의 얼굴이 불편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아버지 야곱이 양손을 엇바꾸어 얹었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야곱의 눈이 잘 안 보여서 그런 것 같아 아버지의 손을 옮기려고 합니다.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일부러 손을 엇바꾸어 올린 야곱입니다. 왜냐하면 동생 에브라임이 형 므낫세보다 큰 자가 되며 여러 민족을 이룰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복을 주실지 잘 알고 있는 놀라운 야곱입니다. 야곱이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한 축복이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앞으로 이스라엘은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이름으로 이렇게 축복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너를 에브라임과 므낫세처럼 되게 해주시기를. 에브라임과 므낫세만을 위한 축복 같지만 야곱은 자신의 자손들이 에브라임과 같게 되기를, 므낫세와 같게 되기를 빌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은 요셉에게 가나안 세겜 땅을 더 약속합니다. 세겜은 가나안 땅의 중심에 위치한 성읍으로 야곱이 정착하고 땅을 산 곳입니다. 세겜은 교통의 중심지이며 종교적, 정치적으로 중요한 성읍이었습니다. 요셉은 애굽에서 죽어 애굽에 매장되었다가 가나안 땅을 정복한 후에 아버지에게 받은 세겜의 이장이 됩니다.
야곱의 축복, 요셉을 통해 이스라엘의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은혜가 임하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의 약속을 바라보며 주의 이름을 의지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시고 또 아픔과 상처는 잊을 수 있는 놀라운 은혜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